가끔 멋내고 싶을 때 운동화가 어울리지 않는 옷차림에 신는 메리제인 슈즈다. 전에도 몇 번 말했는데 나는 발이 크다. 내 발에 맞는 게다가 편안함까지 갖춘 여성화를 한국에서는 만나기가 어렵다. 작년에 호주에 갔을 때 내 발에 편하고 마음에 드는 검정색 메리제인 슈즈를 발견했다. 아무래도 쿠션이 없다 보니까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불편하지만 이 정도 편안한 구두를 가지게 돼서 기쁘다. 게다가 귀엽게 생겼다. 오래오래 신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신발이다. 고이고이 아껴서 신고 있다. 메리제인 슈즈를 살 때 같이 구입한 샌들이다. 마찬가지로 호주에서 구입했다. 그때는 한국 가면 내 발에 맞는 샌들을 구하기 어렵다는 생각에 쫓기듯이 구입했다. 메리제인 슈즈와 달리 100% 만족하면서 구입하지 않았다. 지금 1년 반 정도 지났지만 몇 번 신지 않았다. 몇 번 안 신었는데도 바닥이 많이 갈려 있어서 살짝 미끄럽다. 신기가 조심스럽다. 일단 샌들이 한 개뿐이기도 하고 완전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아니라서 남겨두기로 했다. 미끄러워진 밑창은 보수를 생각 중이다.